와, 진짜 이거는 이거는 커버 못 뛰거든요. 와,
어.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이게 패드립이 아니고. 아하, 납득하셨죠? 뭔 소리야, 저건 또 개소리 하고 있어.
어이가 그러네. 퉁퉁이네, 퉁퉁이.
나는야 퉁퉁이.
<laughs> 리얼 퉁퉁이네.
야, 노진구!
오, 비슷했다.
살려줘.
저 방금 좀 비슷했죠? 그렇게 얻어 걸리는 게 있어요. 리신 멋있는데?
저 퉁순이 개똑같이 잘해요.
퉁순이 어떻게 하더라? 오빠, 진구 오빠 좀 그만 때려. 뒤지기 싫으면. 아, 나 퉁퉁이, <laughs> 퉁퉁이 엄마.
방금 퉁퉁이네 어머니 등장한 것 같은데.
퉁퉁이 엄마가 왔다는데? <laughs> 퉁퉁이 엄마가 있어요? 어? 어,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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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와, 와, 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들은 거죠?
<laughs> 아니, 잠깐만.
와, 퉁퉁아, 너 엄마 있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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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퉁퉁아. 와, 진짜 이거는 이거는 커버 못 뛰거든요. 와, 퉁퉁이 엄마 있어? 와,
어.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이게 패드립이 아니고. 아니, 나 진짜 이 유무, 유무가 궁금해서.
와,
<laughs> 아니, 아니.
와, 진짜. 와.
퉁퉁이 엄마가 나온 적이 있냐고. 아이고, 주고님 오늘 쏴주신 게 조의금이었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가는 길 노잣돈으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큰일 났네. 아니, 나는 이제 퉁퉁이네 어머니가 살아 계신지 돌아가셨는지 그게 물어본 게 아니고 만화에서 나온 적이 있냐 그거 그걸 물어본 건데. 아, 골건네 진짜로.
엄청 많죠.
골건네 진짜로. 퉁퉁이 어머니가 엄청 많다고요? 퉁퉁이 어머니가 엄청 많다고요?
<laughs>
나온 에피소드가요.
아, 나온 나온 에피소드가요.
나 얘들아 도망가.
아, 어머니가 엄청 많은 게 아니고. 이건 논란이 좀 되겠는걸?